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3절부터 31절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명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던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나도 닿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그를 살리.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바보에서 사역을 마친 바울 일행은 다시 배를 타고 북쪽의 밤빌리아라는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행선지였던 구브로라는 지역이 바나바의 고향이라면 밤빌리아는 바울의 고향인 다소와 맞닿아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밤빌리아 지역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안식일에 회당에 방문하였을 때에 그곳에서 설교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먼저 바울은 출애굽의 역사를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셔서 가나안까지 이끌어 주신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합니다. 이후에 사사시대를 지나서 왕을 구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울을 허락하셨고 이후에 다윗을 세우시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말씀하셨던 사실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본격적으로 예수님에 대하여서 선포하면서 먼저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며 회개하라고 이야기하였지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회개하는 대신에 구원자였던 예수님을 오히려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고, 이 모든 일은 성경에서 이미 기록된 대로 응해진 것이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타나심으로 이 부활이 실제로 일어난 일임을 증거하였습니다. 내일 또 살펴볼 본문을 통해서 바울의 설교가 계속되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의 역사를 설명하면서 이 모든 일이 메시아이신 예수님까지 어떻게 이어졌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역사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시도가 무수히 많았음을 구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언약을 지키시고 그 언약을 따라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심으로 이스라엘의 백성의 무지와 죄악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심으로 오랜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선하신 분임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위대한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고 핍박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임으로써 죄가 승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예수님을 살리시는 부활의 역사로서 죄를 이기시고 이제는 이스라엘을 넘어서 모든 민족과 백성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시는 기회로 삼으시는 구원 계획을 온 땅에 보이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로부터 2000년이 훨씬 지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였기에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아무런 공로도 자격도 없지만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이스라엘에서부터 까마득하게 멀리 떨어진 우리에게까지 복음을 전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을 알게 하여 주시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삶의 상황과 형편을 뛰어넘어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은 우리뿐만 아니라 여전히 이 소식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바로 그 귀중한 일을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 맡겨주셨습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먼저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선하심과 신실하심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새롭게 지어지는 예배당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도 이곳을 통해서 믿음의 유산이 계속해서 전달되어지고 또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신실하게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게 하셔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신실하시고 선하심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이 믿음의 유산이 흘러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선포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